야, 미쳤어? 이거 내려놔! 너 지금 이 돈을 생으로 버리겠다는 거야?
아니, 빈석씨, 사람들 보잖아. 이거 다 떨어졌다니까?
사람들이 보든 말든 너는 피 좀 난다고 10,000원짜리 지폐를 그냥 변기에 쳐넣냐? 옛날 사람들은 다 빨았었어. 넌 왜 이렇게 나약해 빠졌어? 환경 파괴범이야 너?
아, 여보, 그만해. 마트에서 왜 이러는 거야, 진짜. 생리대 이거 1+1이라 가장 저렴한 거 고른 거야.
너 그럼 개인 용돈으로 사. 우리 부부 통장에서 공동 경비로 쓸 생각하지 말라고. 알았어?
이것이 내 남편이다. 연봉 8천을 받으면서 내 몸에 들어가는 돈 10원 한 장에 발작하는 인간. 우리의 비극은 여기서부터 시작되었다.
전기세 아끼라고 했지?
아, 여보. 아, 불 좀 켜자. 눈 나빠지겠어.
전기세 아까워. TV에 불빛이면 충분해. 그리고 너 아까 샤워 몇 분 했어? 내가 5분 컷 하라고 했지? 물세 아까운 거 몰라?
나 머리 감는데 어떻게 5분 만에 끝내. 그리고 나 요즘 생리기간이라 찝찝해서 그래.
또 생리 핑계. 너 아까 화장실 갔을 때 휴지 몇 칸 썼어? 내가 3칸 이상 쓰지 말라고 했지? 너처럼 낭비벽 심한 여자랑 살다간 우리 집 기둥뿌리 뽑혀!
여보, 밥 먹자. 요리 다 해놨어. 나와, 여보.
넌 이거 먹어. 맛있는 국이야.
에? 이게 뭐야? 이거 국이 왜 이래? 아무 맛도 안 나는데?
아, 그거 어제 먹다 남은 곰탕뼈 한 번 더 우린 거야. 사골은 원래 3번 우려야 진국이지. 고기 반찬? 너 어제 생리대 샀잖아. 이번 달 단백질 예산은 그걸로 끝이야. 억울하면 생리대 쓰지 말든가.
그거 내 용돈에서 생리대 산 거잖아. 아, 여보. 진짜 너무 아파. 아, 편의점에서 진통제 하나만 사다 주면 안 될까? 그리고 생리대도 다 떨어졌어.
아이, 진짜 적당히 좀 해. 약 사면 또 몇천 원 깨지잖아. 그냥 따뜻한 물 마시고 자. 정신력이 문제야, 정신력이.
아, 진짜 죽을 것 같아서 그래. 아, 허리가 끊어질 것 같다고.
진짜 죽을 것 같으면 침대에 수건이나 신문지 깔고 자. 그게 돈 아끼는 거지. 내 잠 깨우지 말고 조용히 해. 쉿. 아, 그리고 너 침대에 피 흘려서 더러워지면 내가 침대 시트 세탁비까지 너 용돈에서 깔 거야. 명심해. 어, 뭐야? 왜 이렇게 집안이 어두워? 야, 지혜야, 배고파. 밥 줘.
밥? 아, 쌀값 아까워서 안 했어. 당신 배고프면 아까 내가 먹다 남긴 사과 껍질 저기 봉지에 넣어놨으니까 그거 씹어 먹어. 섬유질 많아서 몸에 좋아.
뭐? 너 지금 미쳤어?
하늘 같은 서방한테 그게 무슨 헛소리냐? 너 밥 잘못 먹었냐?
왜? 당신 논리잖아. 아끼면 좋지. 아, 그리고 당신 오늘 입은 셔츠 땀 별로 안 일렀지? 그거 빨지 말고 페브리즈만 뿌려서 내일 또 입어. 물세랑 세제값 아껴야지.
야, 휴지가 왜 없어? 다 썼나봐.
휴지? 휴지 없어. 비싸서 당근에 다 팔았어. 대신 당신이 그렇게 좋아하던 명품 넥타이들 있지? 그거 내가 부드럽게 잘라놨으니까 그걸로 닦아. 재사용 가능하게 깨끗이 빨아두고. 알았지? 아니, 이게 다 뭐니? 집꼴이 왜 이래? 우리 민석이 얼굴이 흑빛이 됐네. 어머님, 민석 씨가 저 생리대 사는 돈 10,000원이 아깝다고 재탕해서 쓰라고 소리를 질렀어요. 저보고 피 묻은 생리대 말려서 쓰래요. 어머님, 제가 얼마나 무능하면 남편이 마누라 생리대 값까지 아끼겠어요? 저 너무 불쌍하지 않아요? 오빠 미쳤어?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언니한테 그런 소리를 해? 아, 미쳤나봐! 이 천하의 후레자식아, 네가 사람이야? 네 마누라 생리대 값이 아까워? 아이고, 이 짐승만도 못한 놈아!
아, 아니 엄마, 그게 아니라 그냥 절약 좀 하자고 한 말인데. 야, 지혜야, 너 미쳤어? 불을 왜 이렇게 다 켜놔? 전기세 아까운 줄 몰라?
전기세? 그거 아껴서 뭐하게. 당신 인생 이제 곧 거덜날 텐데.
뭐? 너 아까 낮에 엄마한테 한 소리 듣고 정신 나갔냐?
이거 봐. 당신이 그동안 공동경비에서 내 생리대값, 화장지값 아낀다고 난리칠 때 나는 당신 몰래 당신 비상금 계좌랑 주식 계좌 다 파악해뒀어.
너 그걸 어떻게...
당신이 나 생리대 재탕하라고 가스라이팅 할 때 결심했거든. 당신이 그렇게 좋아하는 돈으로 당신을 죽여주겠다고. 여기 이혼 소장 보여? 사유는 심히 부당한 대우야 경제적 학대. 당신이 나한테 보낸 생리대 재탕 권유 카톡이랑 녹음 파일 전부 증거로 제출했어. 법률 자문 다 끝냈어. 당신 명의 아파트랑 주식 그리고 퇴직금까지 싹 다 재산분할 대상인 거 알지? 당신이 나한테 아끼라고 소리 지르며 모은 그 돈, 그 돈의 절반 내가 다 가져갈 거야. 아, 그리고 위자료도 꽤 세게 나올 거야. 내 정신적 피해 보상비로.
지혜야, 제발, 내가 잘못했어. 그거 내가 어떻게 모은 돈인데. 안 돼!
아, 당신이 좋아하는 재탕 위자료 줄 때 헌지폐만 모아서 줘도 이해해줄게. 아깝잖아, 그치? 아, 그리고 내일부터 이 집도 내놓을 거니까 짐 싸서 나가. 난 이제 당신 돈으로 산 최고급 생리대 박스로 챙겨서 호텔 갈 거니까.
안 돼, 내 돈! 내 아파트, 지혜야!
10원 한 장 아끼려고 마누라 인간성까지 말살하던 인간. 결국 자기가 그토록 사랑하던 돈 때문에 평생 모은 재산을 날리고 혼자가 되었습니다. 여러분, 이런 짠돌이랑은 처음부터 상종도 하지 마세요.